네, 은제골렘입니다. 아우, 피곤한 시간이네요. <laughs> 오늘 마지막 실험이 될 것 같은데요. 예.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퀘스트에 키린 한 마리 레벨 11짜리가 저희 발차기로, 얼마나 빨리 죽을 수 있는지 실험하는 퀘스트가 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성은 마쿠트님, 너희 중 아무 죄 없는 헌터가 이 몬스터에게 돌을 던져라. 나이스 장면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얼마나, 예. 저희 스태프들 진짜 잔인합니다. 시작됐죠? 방금 전에 맨몸으로 가서 한번 해봤는데, 와, 그건 진짜 사람이 할 게 못 되더라고요. 다시 장비 입고 왔습니다. 레벨 11짜리 위력을 다시 한번 맛보시죠. 다시 한번 땅바닥을 구르게 되는. 죽을까? 아, <laughs> 반격했어? 역시 발차기에는 대검인가요? 발차기가 대검을 들면은 좀 더 빨리 나가요. 약간 한 손검이나 그냥 접고 차면은 약간 템포 이렇게 약간 스텝을 하면서 발차기를 하는데, 대검을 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발차기가 나가거든요. 대신 이동 속도가 굉장히 떨어지죠. 집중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지켜봐 주시고요. 한 대 맞았어요. 하지만 저는 상위권이에요, 아직.
꼴등, 꼴등? 아니네. 아, 진짜 꼴등. 아, 발차기로 기장, 다들 뿔을 노리느라. 이런 건 피해줘야죠. 오! 3콤보! 아, 3콤보까지 넣었는데. 이게 3콤보 넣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예, 여러분 보시는 것과 달리 한번 해보세요. 1콤보, 2, 3콤보. 아, 이봐요, 이봐요. 내가 3콤보 넣을 때쯤이면은 누군가 와서 날 때려. 나, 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, 아직 안 넘어졌어. 여섯, 일곱, 여덟, 아, 여덟까지. 하나, 둘, 아, 발차기로 부파가 가능할까요? 여러분? 아, 갑자기 그런 의문이 드는데요? 아씨, 피는 안 나는데 뭔가 아파. 나, 아, 나, 씨. 내가 제일 먼저 하나, 둘, 셋.
넷, 다섯, 여섯, 여섯, 하나, 둘. 아, 근데 얘 진짜 안 넘어진다. 와. 둘, 아. 뭐야, 뭐야. 칼을 갈아. 두 번 넘어졌다는 건, 네, 이럴 줄 알았지. 아까 6분 20초에 도스 제기차기를 완료했었는데요. 6분 30초 맞나요? 아, 이거 생각보다 오래가네요. 오래가는 몬스터. 여러분의 몬스터헌터 예능 방송 은제골렘의 방송이 있습니다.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다. 언제든지 미션을 가지고 와주세요. 자원하는 자들과 함께. 어디로 갔지? 1번 갔을 것 같은데?
오, 단독으로 때리고 있습니다. 단독 드리블. 아, 공을 뺏겼네요. 오! 8분! 와. 와. 이건 내 이 자식. 안 속지롱. 먹었다. 해! 아무도 못 먹게 할 거야. 아, <laughs> 걸렸어. 씨. 내 이놈들, 내 씨, 내 이놈들. <laughs> 내 이놈들. 수고하셨습니다. 파이널, 아, 저는 3개 다 캤어요. 파이널을 한번 보죠. 역시 이런 거는 돌멩이인가요, 방금? 불안하다. 돌멩이가 뭔가를 의미할 것 같다. 8분 1초. 클리어 타임 8분 1초 되었습니다.